자, 2019년이 지나고 희망찬 2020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2019년이 불과 10여 분 남았는데요. 자, 좌우에 계신 분 미리 인사 좀 하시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복 많이 받으시라니까 좋으시죠? 네, 아멘 안 하시는 분은 누구세요? 네, 새해에도 우리에게 복을 충만하게 허락해 주실 하나님께 우리 한번 믿음으로 다 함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구약시대 여성들 중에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존경을 받은 에스더를 잠깐 생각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는 어떤 여인이었습니까? 에스더는 본래 노예였죠. 유대인이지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가 그 바벨론을 멸망시킨 바사 제국의 또 역시 노예 생활을 했던 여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노예일 뿐만 아니라 천애의 과였죠. 아주 불행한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에스더가 역사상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존경받는 그런 여인이 됐습니다. 여러분, 새해에는 우리 모두 이런 하나님의 반전의 역사를 맛보아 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개인적인 경우는 물론이고요. 우리의 직장이나 사업체, 우리나라와 민족도 비록 힘들고 어려운 경우가 2019년에는 있었다고 할지라도 새해에는 이런 놀라운 반전의 역사, 승리와 축복의 역사가 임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에스더의 남편 아하수에로 왕 신하 중에 가장 높은 사람이 하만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만은 오늘날의 총리나 우리나라의 영의정 격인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이 하만이 대궐문을 들다 보니까 자기가 지나가는데 무릎을 꿇지도 않고 절도 하지 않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군가 알아보라고 하니까 모르드개라는 사람, 유대인임을 알게 됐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 이외에는 누구에게도 무릎을 꿇거나 절을 하지 않으니까요.
이 사실을 알게 된 하만이 모르드개뿐만이 아니라 모든 유대인을 다 죽여야 되겠다 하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 에스더서 3장 5절에서 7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에스더서 3장 5절부터 제가 봉독을 드리겠습니다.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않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어떻게 했어요? 노했어요. 노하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유대인이라는 것을 알려준 거죠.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자, 7절 말씀 함께 읽으십니다. 시작. 아하수에로 왕 제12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12째 달 곧 아멘. 아하수에로 왕 제12년 몇 월 달에 제비를 뽑았다고요? 첫째 달 1월 달에 제비를 뽑았습니다. 몇 월 달에 유태인들을 죽일까를 결정을 한 거죠. 그랬더니 제비를 뽑았는데 몇째 달을 얻었다고요? 12월에 12째 달에 모든 유대인을 다 죽이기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에스더서가 기록된 이 이후의 사건은 전부가 페르시아 제국 아하수에로 왕 제12년 1월부터 12월까지 1년간에 있었던 사건들입니다. 1년 내에 이런 엄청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네요. 1월부터 12월 1년 동안에요. 1년 내에 한 민족이 몰살당할 뻔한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기적적으로 반전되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1년 내에 이런 엄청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네요. 그러니 우리가 2020년 올 이제 시작되는 1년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됩니다. 1년 내에도 엄청난 격변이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 소식을 한 모르드개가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대성통곡을 하면서 왕후 에스더의 시중을 드는 내시죠. 하닥이라는 내시를 통해서 에스더 왕후에게 유대인들이 진멸되게 됐다는 사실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본문 8절에 보시는 대로 사촌 동생이죠. 에스더가. 이 사촌 동생인 에스더에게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우리 민족을 위해서 간절히 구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때 에스더가 한 말이 본문 11절 말씀이죠. 자, 11절 말씀을 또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에스더서 4장 11절 말씀 다 같이 함께 읽으십니다.
신하들과 왕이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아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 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30일이라 하라 하니라. 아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왕후 에스더가 지금 아하수에로 왕의 왕비가 된 지 몇 년 됐을 때 이 사건이 있었습니까? 왕비가 된 지 몇 년 됐을 때요. 에스더서 2장 16절에 보면요. 에스더가 아하수에로 왕 몇 년의 왕비가 됐습니까? 7년의 왕비가 됐습니다. 근데 지금 아하수에로 왕 몇 년이라고요? 12년이죠. 그러니까 햇수로 몇 년 지났습니까? 왕비가 된 지 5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니 이제 왕의 총애가 다 할 때가 된 거예요. 그러니 에스더가 왕궁 안뜰에 들어가지 못하고 머뭇거리지 않겠습니까? 왕이 부른 지 벌써 30일이나 지났는데요. 왕에게 부름받지 못했는데 왕궁 안뜰에 들어갔다는 까다가면 죽는데요. 누구라도 머뭇거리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사촌 오빠 모르드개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자, 13절 14절을 보시죠. 제가 13절을 읽습니다. 또 14절 말씀을 다 같이 읽으십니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이 재앙에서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함께 읽으십니다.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모르드개는 지금 에스더의 사명을 환기시켜주고 있습니다. 뭘 환기시켜준다고요? 사명을. 그렇죠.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모르드개는 이때 두 가지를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몇 가지를 확신하고 있었다고요? 중요합니다. 두 가지입니다. 첫째로는요, 모르드개는 택하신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뭘 확신한다고요? 따라서 하시죠. 택하신 자들에 대한 각 층에 계신 분들, 수양관에 계신 분들 다 따라서 하세요. 택하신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 성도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자녀된 우리의 모든 면을 도와주시고 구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먹는 것, 입는 것은 물론이고요, 건강과 가정과 마침내는 영원 구원까지 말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아무 근심, 걱정, 염려를 사실상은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2020년 새해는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하겠습니다. 모르드개는요, 이처럼 택하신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에스더의 사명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모르드개는 지금 에스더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는 왕후의 자리에 앉게 되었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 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이처럼 구원을 확신할 뿐만 아니라요, 이처럼 사명을 발견하고 사명을 따라서 살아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나는 어떤 사명을 받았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을 발견하고 새해를 출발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론 우리가 에스더처럼 민족을 위경 가운데 구원할 사명을 받은 사람은 아닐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직장이나 일터나 어떤 지위나 물질이나 건강이나 직분, 달란트를 주실 때는요, 하나님의 기대가 있고 우리에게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한 번은 제 핸드폰에 이런 문자가 들어왔습니다. 무명으로 보내셔가지고 누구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장문의 편지를 보내셨는데 뭐라고 보내셨냐면요, 목사님 궁금합니다. 소명은 부르심을, 잘 들어보세요. 소명은 부르심을, 사명은 보내심을 뜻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틀림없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 이렇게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일반 성도들을 말할 때 사명이라는 말을 쓰면 안 되는 것인지요? 궁금합니다. 그렇게 기록하고 계셨습니다. 아마도 이 성도님은 소명은 부르심이니까 목사나 전도사님들, 선교사님들만 부르심 받은 것이라서 그 다음 부르신 후에 단계인 사명은 보내심을 받은 거니까요. 평신도들은 사명이라는 말을 쓰면 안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의구심이 들었던 모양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모든 성도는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또 사명이 있습니다. 사명이 있어요. 들어보세요. 소명, 영어로는 콜링이라고 하죠. 우리말로 부르심은요, 구원의 순서 중에 첫 번째 단계입니다. 구원의 순서 중에 몇 번째 단계라고요? 첫 번째 단계예요. 하나님께서 부르셔야 그 다음에 우리가 믿고 구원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믿는 성도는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입니다. 목사나 전도사, 선교사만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도 로마서 11장 29절에서요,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한편 하나님께서요, 하나님 일에 참여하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일꾼으로 부르시는 것도 소명이라고 역시 부릅니다. 그러니까 소명은 두 가지 소명이 있어요. 구원 얻는 소명과 일꾼으로의 부르심의 소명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성도는 이처럼 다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고 또한 사명을 받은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이 질문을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나는 어떤 사명을 받았다고 생각하십니까? 바라기는 2020 새해에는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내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명을 발견하고 이 사명을 잘 감당하는 한 해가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두 번째 대지인 16절 말씀을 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유명한 말씀이죠. 자, 16절 말씀 다 함께 읽으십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아멘. 유명한 말씀이죠. 죽으면 죽으리다. 에스더의 사명에 헌신하는 모습입니다. 에스더의 무슨 모습이라고요? 사명에 헌신하는 모습이요. 죄송합니다. 다른 방에 계신 분들까지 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사명에 헌신하자. 사명에 헌신하자. 여러분, 사명을 발견하신 후에는요, 오늘 이 에스더처럼 어떤 경우에도 그 사명에 철저하게 헌신해야 합니다. 에스더처럼 일사각오의 헌신을 해야 됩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죽으면 죽으리이다. 일사각오의 헌신을 해야 돼요. 일사각오라고 하니까 새 분위기에 잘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만 한번 여쭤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했다고 해서 죽었습니까? 죽지 않았습니까? 대답해 보세요. 죽으면 죽으리이다 해서 죽었어요? 아니죠. 여러분, 예수님 말씀대로요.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줄로 믿으셔야 됩니다. 마태복음 10장 29절 말씀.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0장 9절에서는 이렇게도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믿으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에스더는요, 오히려 이처럼 헌신할 때 죽기는 고사하고 자기도 살고 자기 민족도 살렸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를 맛볼 수 있게 됐습니다. 한 사람의 가치는요, 여러분 아십니까? 한 사람의 가치는요, 그가 하나님께 받은 사명에 얼마나 헌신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한 사람의 가치는 그가 사명에 얼마나 철저하게 헌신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모세는 80세가 넘어서도 자기 백성을 하나님 뜻대로 인도해내기 위해서 일사각오로 바로왕 앞에 나가서 과감히 설 때에 역사상 훌륭한 인물이 됐고요. 세례 요한은 죄인들을 회개하게 하려고 그렇게 회개하라고 회개하라고 외치다가 심지어 헤롯 안디바 왕 부부를 향해서도 회개하라고 외칠 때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하는 칭찬을 예수님께 받았습니다. 사도 바울도 주께 받은 사명을 위해서는 자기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할 때 위대한 대사도가 된 것이 아닙니까? 에스더의 죽으면 죽으리라, 죽으면 죽으리다 하는 이 헌신은요, 흔히 예수 그리스도의 헌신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자기 민족을 위해서 죽으면 죽으리다 하신 분이시죠. 에스더가 자기 민족을 구원하듯이 예수님께서도 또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신 분이시니까요.
성도 여러분, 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내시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헌신을 요구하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 우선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모든 면에서의 구원을 확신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주께서 가르치신 대로 사명 감당을 위해 헌신해야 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성도 여러분의 고백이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이 한마디로 마치기를 원합니다. 바라기는 2020년 새해에는요, 우리 모두 구원의 확신 가운데 에스더처럼 모세처럼 세례 요한이나 사도 바울처럼 믿음의 선배들처럼, 아니 우리 예수님처럼 말입니다. 그렇게 헌신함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우리 모든 계산의 성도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